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유경상입니다. 금일 알아볼 내용은 주의해야 할 임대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알아볼 내용은 주의해야 할 임대인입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주의해야 될 임대인. 그러니까 임대인은 임차인을 잘 만나야 되고요. 또, 어, 임차인은 임대인을 잘 만나야 되겠죠. 어, 임대인이, 어, 같은 집에 안 살고 다른 곳에 산다라면은 뭐 훨씬 더 좋겠죠. 통상 구분 등기로 되어 있는 아파트나 이제 빌라, 예, 그러니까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이런 데는 이제 구분 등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상, 예, 임대인이 같이 안 살죠. 예, 임대인은 다른 곳에 살고 임차인이 통상 이제 거주를 하죠. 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통 건물, 건물 전체 하나를, 어, 구분 등기로 되어 있기는 한데, 그거를 이제 전체를, 어, 한 분이 갖고 계시다. 그리고 뭐 거기에서 뭐 오 층에 주인이 거주하고 뭐 사 층, 삼 층, 이 층, 일 층에 이렇게 거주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는 이제 그런 경우도 가끔 있죠. 그러나 이제 구분빌, 구분 등기로 되어 있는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통상 이제 통상 한 채만 갖고 있기 때문에 임대인하고 같이 살 염려가 없죠. 그러나 다가구 주택, 그 다음에 상가주택, 단독주택 이런 경우는 통상, 아, 임대인이 거기에 같이 거주를 하죠. 그리고 임차인이 이제 전세나 월세로 이제 거주하게 되시고, 예, 통상 그런 다가구 주택, 상가주택, 그리고 예, 다가구 주택, 상가주택, 단독주택, 예, 이런 경우는 통상 주인하고 같이 거주를 합니다. 아, 제가 이제 어느 임차인을 단독주택에 이제 전세로 넣어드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통상 지하층, 일 층, 이 층 이렇게 돼 있죠. 통상 이제 일 층이 주인, 주인이 거주하시고, 그 다음에 이 층으로 해서 투룸, 투룸, 방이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있고, 지하층 같은 경우는 원룸, 원룸, 투룸, 음, 통상 이제 이렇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일 층이 주인 세대인데 일 층을 전세로 놓고, 놓고 본인은 이제 혼자 사시니까 지하 방 한 칸에 이제 거기서 이제 살고 사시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일 층을 전세로 놓은 것이죠. 예, 임대인이 이제 또 연세도 많으셨습니다. 이제 들어가신 분이 이제 처음에는 이제 별 탈 없이 잘 사셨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일 층 지하에 계시는 임대인이 어, 자꾸 이제 따지는 겁니다. 왜 한밤중에 자꾸 화장실에 물을 내리냐고. 화장실에 물을 자꾸 내려서 본인이 잠을 잘 수 없다. 예, 이렇게 자꾸 이제 항의를 하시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 밤에 이제 화장실 물을 많이 내리는 건 아니었는데, 아, 그거를 이제 좀 많이 착각을 하시고 또 환청도 좀 들리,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배수관이 이렇게 일 층으로 해가지고 지하로 해가지고 빠지다 보니까 그 물 흐르는 소리가 밤에는 좀 더 시끄럽게 나겠죠. 그래서 임대인하고 임차인 사이가 좀 안 좋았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해야 할 임대인은 뭐냐면은, 어, 이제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서두르는 임대인이 있습니다. 예, 다른 약속이 있으니까 계약을 빨리빨리 진행을 해라. 뭐 다 아는 내용들인데 뭘 그렇게 꼼꼼히 하냐. 빨리빨리 하지 않고 그러는 임대인들이 있습니다. 예, 전세 같은 경우 이 돈이 억 단위로 해가지고, 어, 들어가는 건데, 뭐 다른 모임이 있다고 다른 모임 해봐야 뭐 이거보다 더 중요하겠습니까? 중요하지 않잖아요. 근데 다른 모임이 있다고 거기 가야 된다고 계약을 빨리빨리 서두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빨리빨리 계약을 서두르시는 분들은, 어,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본인이 뭔가 이제 숨기는 게 있거나 찔리는 게 있거나 아니면은 그 집이 잘 임, 예, 임대가 안 돼가지고 그러시는 분들이죠. 어, 그러시는 분들, 예, 계약을 빨리빨리 그 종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임대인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임대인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 예. 그러신 분들은, 음, 나중에 그 자녀분들, 자녀분들, 어, 휴대폰 번호를 아, 꼭 알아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연세 많으신 분들은 나중에 또 이제 치매가 걸리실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되실지도 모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자녀분들, 어, 휴대폰 번호를 꼭 알아놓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어, 통상 이제 주인 세대층이 있는데 주인 세대층에 거주를 안 하시고 이렇게 지하라든가 이렇게, 어, 방 한 칸에 사시는 분들, 어, 그분들은 이제 조금, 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예. 왜냐하면은 이제 뭐 자금 여력이 안 되거나 그래서 이제 주인 세대를 비우고 이제 거기를 전세나 월세로 놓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자격지심도 있습니다. 내가 저기에 살아야 되는데 여건이 안 돼서, 어, 저거를 전세나 월세로 놓고 나는 여기 밑에서 산다. 그러한 이제 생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아, 뭐 다 그러신 건 아닌데 그러신 분들이 계시면은, 음, 좀 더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녀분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혼자, 어, 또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그 이제 자녀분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혼자 사시는 분들, 그분들이 또 연세가 많다. 그러면 이제 자녀분들이 이제 왕래를 안 하잖아요. 왕래를 안 하면서 홀로 사시는 분들, 예, 그분들도, 어, 조금 이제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소문이 난 임대인들이 계십니다. 그런, 그러한 집은 그 부동산 사무실에서 잘 이제 임대를, 임차, 임차인들에게 소개를 잘 안 하려고 하겠죠. 왜냐면 임차인을 소개해가지고 그쪽에 이제 계약을 해서, 어, 넣어드리면은 나중에 이제 임차인으로부터 이제 항의가 들어올 거잖아요. 어, 거의 뭐 임대인이 조금 이상하시다던가, 어, 뭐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생긴다던가 그러면은, 어, 부동산 사무실에서 또 욕을 먹으니까, 어, 그렇게 사이가 안 좋은 임대인, 임대인이 계시다. 그러면은 그 집은, 아, 조금 이제 회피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부동산 사무실에서 이제 전체적인 임대인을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혹시 이런 이제 임대인 집에 이제 전세나 월세로 들어갔다 그러면은 계약 기간이 끝나고, 어, 이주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계약 기간 중간에라도, 어, 여건이 되신다면은 다른 곳으로 이주하시는 게, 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오늘은 아 그리고 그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단독주택들은 보면은 이제 가스는 이제 세대별로, 세대별로 요금을 냅니다. 그런데 전기하고 수도는 수도 계량기는 하나입니다. 수도 계량기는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전체 거주하는 인원수들로 해서 나누죠. 그러면 이제 한 사람당 이제 그 수도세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세대별로 거기에 두 명이 산다 그러면은 곱하기 이, 세 분이 거주하신다 그러면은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 이제 전기 계량기 같은 경우도 어, 그 주 계량기는 하나입니다. 주 계량기는 하나고 그 다음에 세대별로, 세대별로 이제 계량기가 있긴 한데 그 계량기는 이제 한전에서 그 측정하는 계량기는 아니고요. 그냥 얼마를 썼다라는 그 계량기입니다. 그래서 주 계량기에서 측정해서 이제 전체적인 전기세가 나오면은 그걸 이제 또 세대별로 다시 또 계산을 해야 됩니다. 누가요? 임대인께서. 네, 그래서 이 전기세하고 수도세도, 어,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단독주택들은 좀 트러블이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거, 근데 요즘에 이제 짓는 상가주택이라든가 다가구주택들은 어, 전기하고 수도 계량기를 세대별로 다 뽑아놓죠. 예, 그렇게 하는데, 예, <clears throat> 이십 년 전에 지었던 그런 다, 다가주택, 상가주택, 단독주택들은 이제 계량기가 별도로 안 돼 있다는 거, 음, 그거 이제 참고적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주의해야 할 임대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